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laughs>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이쁜 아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예쁘죠? 오늘은 합식이 아니고 그냥 외두로 키우려고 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정말 예쁘고 네, 쑥쑥 자랄 거예요. 요거는 낙엽 립살리스라고 하는 건데 얘는 꽃이 정말 예술이에요. 낙엽 달렸죠. 낙엽처럼 달리고 낙엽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낙엽 립살리스. 예쁘다고 하니까, 꽃이 예쁘다고 하니까요. 제가 심어 놓고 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들을 이제 맞는 화분에 얹어 놓고 심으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 이제 꽃 앙무고, 이 아이는 릴리패드예요. 이 아이는 불새, 요거는 까라솔. 까라솔도 이제 동형 다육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엄청나게 이뻐지죠. 이제 예술 꼬집기도 하기도 하고 적심하기도 하고 잇꽂이도 잘 돼요. 그래서 까라솔은 참 매력적이죠. 이렇게 불새도 있고요. 불새 쌍두가 있고요. 여기 있는 요 다육이들은 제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요렇게 이제 흙을 털어 놓았는데요. 이제 여기에다가 어울리는 화분을 일단은 5개를 준비를 해 놓았는데요. 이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꽃 앙무는 요 파랑색 화분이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걸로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파랑색은 어느 다육이가 와도 네, 다 커버가 됩니다. 너무 예쁘죠, 파랑색이. 여름에 시원하고요. 이제 겨울 되면 조금 차갑다고도 하실 건데, 저는 행복토에다가 상토로 조금 섞었어요. 그래서 이 먼지가 많이 나네. <laughs> 바짝 말라갖고 이렇게 약간 깊숙이, 조금 깊숙이 이 정도까지 흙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 요 다육이하고 화분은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자막에 가격하고 넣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laughs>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요 애들은 하나씩 있는 애들은 진짜 심기 편하죠. 잘 심어지죠. 요 애들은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마사토로 마감해 주시면 되고, 이제 제올라이트나 반달볼이나 숨돌로 마감을 해주셔도 좋아요. 그 중에서 최고 좋은 건 제올라이트죠. 써보신 분들이 입을 모아 칭찬을 해주시는 제올라이트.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마사로 이렇게 뚝딱 <laughs> 1분 만에 뚝딱 했죠. 이렇게 해서 얘는 사랑무, 꽃 앙무죠. 이렇게 예뻐요.
저녁 노을에 비치는 이 핑크가요, 너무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랑무는 금방 뚝딱했고요. 이제 여기는 릴리패드를, 제가 릴리패드를 처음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 <laughs> 주문해 주세요. 릴리패드 예쁘죠? 자구도 많고, 이 릴리패드는 약간 끈적끈적 우리 소인재처럼 이렇게 만지면 끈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뭐 손에 묻지는 않아요. 요거 이제 흙이 묻었는데 뭐 가지고 오는 도중에 흙이 묻었고요. 또 흙 털면서도 묻었거든요. 요 아이는 이제 다 심어 놓고 물을 한번 흠뻑 뿌려주면 이제 흙이 다 떨어져 나가겠죠. 이렇게 해서 릴리패드도 약간 롱분에 심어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롱분에 얘도 약간 파랑색이 조금 들어갔어요. 행복토에다가 저는 상토를 좀 섞어서 심습니다. 여러분은 마사를 더 섞어서 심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확실히 파랑색이요. 다른 색깔도 괜찮지만 이 파랑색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 릴리패드 이런 애들은 이제 이렇게 합식보다는 단독으로 심는 게 이쁘죠. 처음 가지고 와봤어요. <laughs> 완전 신입생. <laughs> 릴리패드 찾으신 분들 진짜 많았죠. 이제서야 가지고 왔습니다. 요것도 이제 약간 보시면 목대가 보이죠. 이렇게 목대가 크기 때문에, 목대가 있기 때문에 약간 롱분에 심어주는 게 좋아요. 목대 있는 아이들은 롱분에 심어주세요. 정말 예쁘답니다. 얘도 뚝딱 <laughs> 금방 뚝딱 했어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은 심어주고 지금 바로는 물을 안 줄 거예요. 물을 안 주고 제가 어제까지 합식을 했잖아요. 그 애들하고 같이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같이 그 아이들하고 물을 같이 줄 거예요. 네, 지금은 물을 바로 안 줄 거예요. 이거는 진화분, 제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는 진화분이에요. 이거는 약간 롱분 스타일입니다. 여기에다가는 뭐를 심을 것이냐? <laughs> 여기다가는 네, 여러분 눈치채셨죠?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까라솔도 이제부터 성장기가 되죠.
지금부터 이제 까라솔은 많이 커요. 그러니까 물도 자주 주시고요. 영양제도 좀 주시고 하면서 키우시면 요 까라솔은 또 금방 커집니다. 그러면 내년 봄 되면 헉, 벌써 이렇게 컸어? 하실 정도로 많이 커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요 생장점을 꼬집기를 하거나 적심을 하거나 잇꽂이를 해보세요. 잇꽂이도 잘 돼요. 까라솔이. 그렇게 해서 번식의 재미도 한번 느껴보시고요. 얘도 이제 목대로 크죠. 까라솔도. 그래서 이것도 약간 롱분 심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까라솔 너무 예쁘죠. 색깔이 정말 얘는 물들면요 환상적이에요. 진짜 얘도 빨개요. 완전히 빨개입니다. 빨갱이. 그래서 이 아이도 마사를 얹어 주었어요. 아, 예쁘죠? 똑딱똑딱 하니까 재미있죠? 지금 한참 분갈이 재밌을 때죠. 그래서 저도 너무 재밌답니다. 이렇게 하루 일과 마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이거는 이제 불새 쌍두짜리를 심어주려 합니다. 색깔 보세요. 로제트 보세요. 네, 멋쟁이. 틀림없죠? 멋쟁이가. 네, 또 마사를 깔고, 지금은 이렇게 마사를 많이 안 까셔도 돼요. 여름에는 배수가 중요하니까 마사를 많이 깔았잖아요. 이제부터는 마사를 많이 안 깔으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아이도 새 뿌리가 나와 있어요. 빨리 물 달라고 하는 뜻이죠. 물을 주겠습니다. 얘도 목대가 약간 있는데 그냥 진화분에 심어 보렵니다. 진화분 너무 매력적이죠. 이 아이가 이제 빨갛게 물들면 화분하고 더 잘 어울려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도 이제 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laughs> 예쁘죠? 너무 예뻐요. 와, 얘가 불새라고 합니다. 불새. 불새예요. 불새. 와, <laughs> 예쁘죠? 미소가, 엄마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낙엽 잎살리스는 얘도 롱분에 심어주면 좋아요. 늘어지는 행잉 화분에 심어주면 좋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꼬꾸로도 화분에 심어 볼게요. 얼마나 이쁜지. 지금 이게 빨갛게 보이시죠? 안 보이나요? 꼭 단풍 든 것처럼 새 자구가 빨갛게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전 빨강이에요. 이렇게 네, 새 자구들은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꽃이 피면 그때 한번 꽃 구경하러 오세요. <laughs> 또 흙이 말라가지고요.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요. 얘도 이제 두 개 정도 합식해 놓으면 좋을 거예요. 꽃이 피면 하나에서 핀 것보다 여러 자구에서 핀 꽃이 더 이쁘잖아요. 아유, 여기 앞이구나. <laughs> 요게 잘 보시면 앞뒤가 있어요. 다육이가. 맞춰서 심으시면 돼요. 그래서 사각사각 거리는 흙 소리가, 흙 들어가는 소리가 참 좋아요. 사각사각 사각? 그런 소리가 나요. 흙이 들어갈 때. 어때요? 예쁘죠? <laughs> 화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선택해서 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다육이를 갖다가 얹어 보아요. 얹어봐서 어울리는 쪽에 갖다 이렇게 심어주는 거죠. 이게 노란색 화분이요. 노란색 화분도 파랑색 화분 못지않게 다육이들과 잘 어울려요. 그래서 모자란 부분에 흙 좀 채워주고요. 뿌리가 보이면 안 돼요. 뿌리는 반드시 흙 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와우, 예뻐요. 얼마나 예쁠까요? 꽃이 피면 이렇게 예쁩니다. <laughs> 더 하고 싶네. 더 심고 싶은데 뭐를 심어 볼까요? <laughs> 오늘은 늦어가지고요. 이제 퇴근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너무 예쁘죠? 요거 단체 샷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laughs> 예쁘죠? 꽃사랑무가, 꽃아항무가 이렇게 예쁩니다. 요것을 이제 햇빛을 더 많이 보게 되면 더 핑크색으로 예뻐져요. 지금도 막 자구가 빠글빠글한데요. 이제 더 예쁘게 커질 거예요. 한 송이 꽃 같아요. 그죠? 꽃송이보다 더 예쁘죠? 우리 다육이들이. 요거는 릴리패드고요. 요 릴리패드. 여기는 까라솔, 불새, 낙엽, 립살리스. 단풍이 벌써 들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오늘은 합식이 아닌 외두를 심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심어도 예쁘죠. 요 이제 지금까지 제가 분갈이 한 아이들은 새로운 곳에 가면 한 다이를 차지해서 거기서 이제 살게 됩니다. 예쁘게 예쁘게 키워서 여러분께 또 보여드릴게요.
정말 이쁘죠? 정말 이뻐요. <laughs> 이렇게 이쁜 아이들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며 또 분갈이를 해보았답니다. 주변이 많이 지저분하네요, 여러분. 그거는 <laughs> 조금만 봐주시고요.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해보았답니다. 오늘도 우리 다육식물과 같이 행복감 누리시고요. 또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